그나저나 햄스터는 햄스터.
햄스터 공개수배 한번 해주세요.
케이비에스 앞에서 햄스터를 잃어버렸습니다. 제 몸속에 들어간 것 같은데 어, 햄스터를 좀 찾아주시고 햄스터 보시는 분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예, 공일공. 예. 이거 귀여워. 음. 추워. 어?
강아지도 장호 씨를 잘 따르네요.
어?
왜?
잠깐만, 지금 뭐 움직였어.
어디 어디?
여기, 여기 뒤에.
뭐예요?
햄스터인데요? 아! 야! 여기 있었어! 어? 또 어디 가려고? 여러분, 햄스터 찾았습니다. 오! 오! 햄스터 찾았습니다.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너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. 너 앞으로 무단 가출하면 혼나? 어?